사단법인 한국유흥음식업중앙회 전북지회가 제이십구 차 정기총회에서 신임 지회장 유현수 씨를 선출했습니다. 한국유흥음식업중앙회는 건전한 유흥문화 조성을 위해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창립된 단체로 유흥업계의 발전과 시책에 부응하기 위한 교육활동과 자율지도점검 등을 펼쳐온 단체입니다. 전북지회 관계자는 유현수 지회장은 침체된 유흥단란협회를 살리기 위해 팔 년 동안 상임부회장을 지내며 다방면으로 노력해왔다며 열성적인 모습에 이번에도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요즘 경기가 너무 침체돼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힘드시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임기 동안 어떻게 하든 불법업소 척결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유현수 지회장은 불법 노래연습장, 마사지 업소 등의 단속 책임이 있는 전주시 각 구청, 경찰서, 세무서 등과 업무 협약을 맺고 불법 업소들에 대한 강력한 고발 조치에 나서기로 했다며 건전하고 합리적인 유흥문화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지방자치티비였습니다.